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자, 벌써 이제 시즌 개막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십삼 일 이제 개막을 앞두고 개막전 관전 포인트 요걸 또 준비해봤습니다.
네. 음.
일단 첫 번째로 이 개막전 하면은 이 선수의 등판이 너무나 기대가 되죠. 바로 류현진과 엘지입니다. 이 경기가 관심도가 지금 높은데요. 류현진의 빌드업 타임라인이라고 해서 일단 오키나와에서 저희가 봤을 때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몸을 잘 만들고 한국으로 넘어왔고 시범 경기 두 경기, 자체 청백전 한 경기 이렇게 해서 쭉 이제 이어왔는데 계속 계속 구속도 좋아지고 특히나 이제 우리가 에이비에스 존에서 칼날 같은 제구력을 보여주면서 야, 류현진은 류현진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많았거든요.
음. 음.
어떠셨어요? 그동안 쭉 류현진의 이 개막을 준비하는 모습들을 보면서요.
팀에 합류하자마자 캐치볼 수준에서 바로 피칭 들어가고 step by step으로 굉장히 본인에 맞는 루틴대로 잘 이어져 왔기 때문에 저는 구속 자체가 백사십팔까지 나왔다는 거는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 지금 컨디션이 좋은 상태고, 토요일 날 경기에 등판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만큼 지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 류현진 선수하고 잠실 엘지전은 또 어떻게 좀 될지 이전에 이제 기록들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잠실구장의 특성이 있잖아요.
예. 음. 네.
굉장히 크기도 하고 홈런이 잘 안 나오는 구장이기도 하고 투수 입장에서는 조금 뭐 마음 편히 던질 수 있는 뭐 그런 무대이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경기 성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음.
그 류현진 선수가 이제 통산 엘지전에 나와서 서른다섯 경기를 뛰었는데 거기서 이십이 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평균 자책점이 이 점대.
음.
제일 중요한 건 완투가 아홉 번이고 완봉이 세 번이에요.
혼자, 예, 뭐 열두 번을, 예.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보면은 굉장히 엘지한테 좋은 기억이 있고 또 잠실에서도 류현진 선수가 경기 기록이 상당히 좀 좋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 개막전 엘지로서는 쉽지 않다.
류현진한테 잠실구장의 의미보다는 다른 안 좋은 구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문제는 한화의 수비력이 예전과 틀리게 지금은 수비력 자체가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류현진이 마운드에서 굉장히 좀 편안하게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이제 던질 수 있다라는 뭔가 계산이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LG 입장에서는 얼만큼 류현진 선수를 빠른 선수들이 흔들 수 있는지, 흔들지 않으면 아, 이 경기 쉽지 않다.
음.
뭐 염경엽 감독 입장에서는 백사십사 경기 중에 한 경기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분위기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번 개막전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방금 언급을 해주셨잖아요. 그 한화의 지금 수비력이 확실히 좋아졌다.
네. 음. 음.
그 류현진 선수도 이야기하는 게 제가 예전에 뛰었을 때는 소년가장이라고 불리지 않았습니까? <laughs> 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어, 어, 굉장히 혼자 뭔가 마운드에서 고군분투해야 하는 게 있었다면 지금 한화에 들어와서는 분위기도 너무 좋고 나는 내가 할 것만 하면 될 것 같다라는 왜, 왜 웃으십니까?
행복수비, 행복수비에. 음. 음. 아니 이게 류현진 선수 마운드에서 한숨 쉬는 장면이 워낙 많이 본 것 같아가지고.
네. 우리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건 좋아졌다 한화가 어, 이렇게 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엘지로서는 이 류현진을 상대로 어떻게 지금 전력을 구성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도 이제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현재 지금 시범 경기에서 전체적으로 타선의 컨디션이 어떻냐라고 봤을 때 일단 김현수 선수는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음.
그리고 이제 오스틴 선수 같은 경우도 뭐 너무 좋고, 한데 이제 아직 이제 조금 올라오지 않은 선수들, 뭐 박해민 선수라든지 홍창기 선수라든지 뭐 오지환 선수도 홈런을 치긴 했지만은 좀 아직은 조금 그런 건데 뭐 신경 쓸 필요가 있을까요?
뭐 시범 경기는 시범 경기고 시범 경기 때 안 좋다가 갑자기 개막전 요이 딱 해가지고 좋아지는 선수들도 있어요. 일 년의 그래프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염경엽 감독님이 지금 뭐 시범 경기 때 잘한다, 잘한다고 신인 선수를 내보낼 수 있는 상황도 아닌 거고.
그렇죠.
근데 이 고민을 할 것 같아요. 류현진의 체인지업을 우타자가 공략할 건지 정말 좌타자가 뭐 슬라이더나 커터나 빠른 볼, 패스트볼을 공략해서 찬스를 만들 건지 이 부분은 타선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염경엽 감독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음.
류현진을 상대로.
뭐 유, 류현진 선수가 좌타자한테 체인지업을 쓰는 비율이 우타자보다 어, 현저하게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우타자 입장에서 류현진 볼을 쳐봤기 때문에 류현진의 이 커터와 슬라이더와 지금 가끔 커브와 체인지업을 우타자가 공략하기보다는 좀 좌타자가 공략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어, 좌타자 위주의 좀 라인업을.
저는 역으로 이제 저는 그렇게 짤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지금 LG 쪽에서 또 류현진을 상대로 나올 것인가 이것도 정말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아마 한화 팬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이 경기는 정말 집중해서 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뭐 류현진이 오랜만에 돌아와서 평정심을 찾느냐에 안 찾느냐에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는 에이비에스 코너 코너에 굉장히 자기의 투구를 잘하고 있었지만 또 이거는 개막전에 들떠버리면 이건 모른단 말이에요.
음.
실투 하나가 게임의 뭐 분위기를 완전히 좌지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야구는 흐름 싸움이잖아요. 또 그 찬스를 제일 잘 잡는 팀이 LG 트윈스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정말 이게 평정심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개막전 하면은 사실 아까 좀 말씀하셨지만 시즌 시작을 알리는 거기 때문에 이 흐름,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 개막전을 만약에 연패로 마감을 했다. 그런 적 있으세요?
음. 아, 있죠.
그때 팀 분위기 어때요?
완전히 썩었죠.
<laughs>
근데 뭔가가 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캠프 내내 준비하고 시즌 스타트를 그래도 어떻게 스타트를 하는지 되게 분위기상 중요한데 연패가 이어져 버리면 개막전부터 뭔가 아, 올 시즌 좀 힘든가라는 또 부정적인 좀 생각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되게 또 존중하게 돼요.
네.
어, 얘네들 생각보다 강한데?
음. 오.
야, 약간 이런 느낌이 들게 되더라고요. 막상 한 게임 두 게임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선수한테든 팀한테든 굉장히 좀 중요한 개막전 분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어, 이 시즌 시작 스타트 지점에서 어떻게 흐름을 가져가냐, 이 부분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제 이 개막전 개막전 하는 것 같고, 이 개막전 같은 경우에 또 재밌는 건 결국에는 시즌 그 일 호 뭐를 누가 어떻게 할 것이냐, 요게 또 상당히 궁금하고 재밌는데, 실제로 이제 뭐 안타, 이루타, 홈런, 득점, 타점 뭐 이런 여러 가지들 기록들이 있잖아요.
음. 네. 음.
혹시 시즌 첫 기록 갖고 계신 거 있으세요?
저 안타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나머지는 별 크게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왕이면 그래도 처음이면 좋겠고, 그리고 개막전 때 타순이 굉장히 궁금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이왕이면 일 번 치면 제일 빨리 안타를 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생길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첫 안타.
네.
시즌 첫 안타.
그러면 혹시나 내가 첫 번째인가? 막 <laughs> 확인돼보고 막 그랬던 기억, 기억들이 새록새록 생각납니다.
<laughs> 음, 음. 그리고 이제 올 시즌에 주요 달성 기록들이 좀 있습니다. 이제 같이 자막을 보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가 오키나와에서도 인터뷰를 했었던 강민호 선수, 굉장히 여전히 정말 베테랑임에도 불구하고 팀의 주축 선수이고 없어서는 안 될 전력이고, 그래서 좀 기대되는 거 바로 야수 최다 출전 기록이죠.
네. 음. 아, 박용택 선수 전 선수가 이천이백삼십칠 경기로
네. 네네네. 지금 일 위를 하고 있는데,
강민호 선수가 네 경기 차로 이 등을 하고 있네요.
네.
그러면 다음 주 안에 깨어집니다. 그죠?
아. <laughs>
그러면 박용택 내려가고 강민호 올라갑니다. 그죠?
네.
<laughs>
이 포수는 체력적인 부분에도 되게 이 부담이 많은 포지션 중에 하나인데 대단한 기록 아닙니까?
대단한 기록이죠. 포수로서 좀 팀에 대해서 안배를 되게 잘해주고 강민호 선수가 또 내구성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강민호니까 포수지만 이렇게 많은 경기를 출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이면에 그 병살타가, 병살타가 현재 지금 이백이십칠 개로 사 위에 올라 있는데 일 위가 또 절친이신 이대호 선수.
음. 음. 이대호 병살타가 이렇게 많이 쳤나요?
<laughs> 네, 그러게.
발이 빠른 줄 알았는데.
<laughs>
롯데자이언츠 팀메이트였던 강민호 선수가 현재 이백이십칠 개로 병살타 사 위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기록은 안 깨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의미 있는 기록 중에 이 홈런.
네.
홈런이 지금 일 위가 그 이승엽 감독이 갖고 있는 사백육십칠 개인데 지금 최정 선수가 사백오십팔 개로 굉장히 또, 네.
아홉 개 차이로 따라가고 있는데 올해 안에 깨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최정 선수가 또 워낙 홈런도 또 필 받으면 또 계속 나오는 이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의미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타석 그리고 루타.
음. 팔, 타석이 현재 팔팔팔팔.
음, 숫자가 굉장히 <laughs> 네.
이야, 정근우 팔 번이라고 또, 예, 팔팔팔팔. 예.
그래서 아마 이 기록들이 올해, 올 시즌에 다 깨질 것 같아요.
특별한 뭐 이유가 있지 않는 이상 올해 안에 모든 게 다 깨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무난한, 무난하게 깨질 것 같은데요. 예, 예.
음. 그 야수로서 이런 기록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상당히 좀 의미가 있죠.
음, 의미가 있죠. 그래도 KBO 리그에 어떻게 보면 일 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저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인정을 하고 존중을 합니다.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야구를 계속하죠, 이렇게? <laughs> 아, 이건 왜냐면 부상도 없어야 되고 정말 자기 관리도 철저해야 되고 기록까지 만들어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이래서 이런 선수들이 레전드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음.
예.
네. 그리고 손아섭 선수의 이제 최다 안타, 이 최다 안타 기록 같은 경우도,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 박용택 전 선수, 지금 이제 박용택 해설위원인데, 어휴, 굉장히 올 시즌에 기록 자리를 많이 내어줘야 되겠네요.
음, 음. 어, 용택이 형이 어떻게 보면 케이비오에 굉장히 좋은 기록들을 많이 남겼지만 지금까지 그거 하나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말발로 살아남았단 말이에요. 이제는 다 내려와야겠네요. 네. <laughs> 네, 다 내려와야겠네요.
<laughs> 다 내려와야 된다.
예. 근데 기록은 또 깨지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 박용택 형도 굉장히 존중을 받아야 되는 거 마땅하고 또 후배들은 또 박용택 형의 기록을 넘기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이천 경기 이번 출전 도전자들이 있는데, 위에서 이제 언급했던 뭐 손아섭 선수라든지, 그리고 이용규 선수, 황재균 선수, 김현수 선수, 이 선수들이 지금 다 이천 경기를 앞두고 있어요. 올 시즌에 이제 부상 없이, 어, 잘 완주한다면 충분히 깰 수 있는 기록이기도 하고, 그 이천 경기의 의미는 뭡니까, 선수에게?
이천 경기의 의미는 프로야구 선수로서의 굉장히 좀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것 같습니다. 뭐 천 경기, 이천 경기, 뭐 이천 안타, 뭐 이런 것들 많은 선수들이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좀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예.
이천 경기, 어.
저는 못했어요. 예, 저는 못하고 그냥 못했어요.
<laughs>
근데 이런, 이런 기록이 나올 때마다 그때 아, 조금 아픈데 좀 쉬지 말고 그냥 경기에 나갔을 걸 그런 좀 아쉬움들은 조금 남습니다.
음. 음.
예.
자, 그렇다면 이제 투수 쪽에는 또 어떤 기록들을 올 시즌 또 달성할 수 있겠느냐, 요것도 궁금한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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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팔백 경기 도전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오키나와에서 만났던 우규민 선수. 우규민 선수가 지금 칠백오십구 경기, 진해수 선수가 칠백팔십팔 경기, 그래서 곧 팔백 경기를 지금 앞두고 있는데, 칠백 경기는 또 이제 오승환 선수가 일본에 그리고 미국에 다녀왔지만 또 꾸준히 한국에서 네, 많이 뛰었기 때문에 경기를 육백육십팔 경기.
음, 음, 음. 와.
사실 세 선수 모두 불펜 투수이기 때문에, 어, 경기 수가 많을 순 없죠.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포지션을 생각해보면 정말 대단한 기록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우기 올해 뭐 무난하게 뭐 팔백 경기씩을 다 달성할 것 같고 오승환 선수는 칠백 경기 무조건 달성할 것 같습니다. 네, 대단한 기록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이브 쪽 기록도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는데, 이백 세이브 지금 도전자로 정우람 선수, 그리고 이제 뭐 김재윤 선수, 이용찬 선수 이렇게 있는데, 사실 김재윤 선수가 이번에 이제 삼성으로 자리를 옮기지 않았습니까?
음. 삼성에서도 이제 어떤 보직을 맡을지는 모르겠지만 홀드를 하든 세이브를 하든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좋은 등판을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정우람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레잉 코치잖아요.
음.
과연 팀에서 이백 세이브에 대한 기회를 줄지 이것도 궁금합니다. 예.
근데 너무 아쉬워요. 백구십칠 세이브기 때문에 세 개.
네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블론 세이브 세 개만 하지 말지. <laughs>
<laughs> 또 굉장히 눈여겨봐야 될 선수 중에 하나 있죠. 우리 양현종 선수입니다. 양현종 선수 같은 경우 정말 이제 기아에서 나고 기아에서 자라고 <laughs> 기아에서 정말 모든 걸 다 해내는 선수인데 지금 이천오백 이닝 그리고 이천팔 삼진에 도전하고 있어요.
음. 음, 아, 탈삼진은 올해 이천 탈삼진 저는 달성할 거라 보고요.
어.
근데 이제 이천오백 이닝은 아, 올해 정말 부상도 없어야 되고 정말 좋은 성적을 내야지만 또 가능하기 때문에 올해 달성할지 내년에 달성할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천오백 이닝은 언제든지 달성할 수 있는 기록이라고 봅니다. 저는. 네.
음, 양현종 선수도 잠시 또 다녀왔었잖아요. <laughs> 어, 잠깐 다녀왔죠.
잠깐 짜놨죠.
이제 그걸 감안하더라도 얼마나 이 선수가 오랫동안 정말 내구성 좋게 팀을 잘 지켜줬는지를 볼 수 있는 기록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기아의 자부심이다, 양현종은.
아, 그럼요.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네, 이 기록도 아마 달성하고 나면 양현종 선수 그리고 기아에도 아주 좋은 자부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연속 기록 관련해서 지금 최정 선수가 역대 최초 열아홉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
오휴, 제가 열여섯 시즌 하고 은퇴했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음, 네.
열아홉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이라는 게 굉장히 얼마나 꾸준히 이 선수가 잘해왔는가를 보여주는.
저 이천오 년도, 이천오 년도 같은 신인인데, 아, 자기는 홈런왕 한번 해보고 싶다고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홈런왕도 하고 최다 홈런 기록도 뭐 갈아치울 판이고 열아홉 시즌 연속 홈런을 도전을 하고 있고 역대 두 번째 아홉 시즌 연속 이십 홈런도 하고, 어우, 최정 대단합니다.
어. 네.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손아섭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역대 최초로 아홉 시즌 연속 백오십 안타.
대단한 기록입니다. 정말. 야, 저도 백오십 안타를 쳐본 게 한 손에 꼽히는 것 같은데 몇 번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아홉 시즌 연속 저건 부상도 없어야 되잖아요, 진짜로.
음. 그렇죠. 큰 또 이 슬럼프 없이 올 시즌 잘 견뎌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 전해봅니다.
음. 정근우의야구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근우의야구이슈다.